jiigjiigss 모험을 떠나다.
고고 콜.
심심한 쥐 세 마리가 모여 용을 잡기로 한다. 밀쥐, 검은 쥐, 회색 쥐 중 과연 누가 먼저 용을 잡을 것인가? 각자의 할 일을 찾아 떠나는 쥐들입니다. 오, 이글루를 발견했습니다. 밀쥐, 시작이 좋습니다. 황금사과와 양조기까지 야무지게 털어줍니다.
먹을 게 있어야 하는데? 버섯밖에 없어. 버섯으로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
버섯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네요.
아니, 먹을 걸 줘.
결국 구걸하는 밀쥐입니다.
어, 늑대잖아. 까자! 내가 필요한 건 늑대가 아니야.
어, 약탈자.
약탈자와 만난 검은 쥐.
내가 이길 수 있을까?
말하기와 무섭게 죽여버리는 모습입니다. 검은 쥐와 회색 쥐가 만났군요.
어, 뭐야, 이콩님.
아, 둘이 만났어요?
네, 만났어요. 어, 양이다.
왜 여기 있어?
아, 왜 또 나만 왕따야.
아니, 제 밀 왜 가져가세요?
네, 먼저 서리하는 사람이 임자죠.
뺏기기 싫다면 싸워라.
싸워? 싸우면 되는 거야?
싸우는 거지.
오,
만나자마자 싸우는 걸까요?
아, 염소뿔 올리지 마, 미친놈들아.
검은 쥐의 기세에 눌려버린 회색 쥐 바로 염소 뿔을 주머니에 넣어버립니다. 날이 어두워졌네요. 검은 쥐는 보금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회색 쥐는 갈 길을 잃은 듯 해 보입니다.
망할.
쥐를 바치네요. 아주 큰 일입니다. 가까스로 살아나가는 회색 쥐입니다.
아!
밀색쥐도 안전하지는 않습니다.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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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기합을 넣으며 해골을 무찌르고 곧바로 광질에 나서줍니다.
Jesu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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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이거 빨리 캐. 캐고 죽어.
에? 다이아몬드를 벌써?
다이아몬드를 제일 먼저 발견한 밀쥐, 뒤이어서 바로 다이아몬드를 발견해버리는 검은 쥐인데요.
그렇게 나온다.
회색 쥐는 뭐하고 있을까요? 아, 석탄을 캐고 있군요.
완전 꼴찌 각인데.
중요한 건 이걸 빨리 얻느냐가 아니야. 용을 그래서 누가 막 다칠 건데.
그렇습니다. 과연 용을 잡을 쥐는 누가 될 것인가?
누가 여기 양조기 깔쌈하게 털어갔네?
어, 난가봄.
여기 주민 바꾸지도 않고 다 털어갔네?
예, 난가봄.
깔쌈하네?
예, <laughs> 됩니다.
아, 여기 쓰레기나 처리하고 가야겠다. 아,
쓰레기를 버리고 가는 검은 쥐입니다.
고마워, 짬 처리할 수 있게 해줘서.
아, 별 말씀을요. 나를 지켜봐줄 사람이 없다는 게 이렇게 외롭구나.
전혀 외롭지 않아.
외로운 밀쥐와 외롭지 않은 검은 쥐입니다.
난 내 화면 보고 있거든.
검은 쥐의 외롭지 않는 비결 중 하나는 자기 자신을 지켜보는 방법입니다.
드디어 다이아를.
오, 회색 쥐가 드디어 다이아를 발견했군요. 뒤이어서 이글루까지 발견. 검은 쥐가 고이 놓고 가준 양털을 챙겨줍니다.
어, 여기 좀비랑 주민 있네요?
어, 있긴 한데요.
어.
양족이랑 다 싹 이쁘게 털어가가지고 <laughs>
네, 누가? 제가요.
아, 어, 네. 빠르시네요.
이쁘게 털어갔더라고.
그렇게 밀쥐에 이어 검은 쥐, 마지막으로 회색 쥐까지 다 이글루에 들려주는 모습입니다. 오, 오래된 포털을 수리하고 있군요. 이 포털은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간다.
매우 뜨거워 보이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저쪽에 뭐가 있을까요? 붉은 숲을 지나 건너편에 있는 건축물 향해 다리를 만들어 줍니다.
오! 끔찍한 요새가 있었군요. 밀쥐도 포털을 만들고 있습니다. 포탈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너 뭐야? 아, 저리 안 가?
다른 누군가가 또 오기 전에 재빨리 포털을 타고 이동해줍니다.
어느 쪽으로 가야 할까? 정말 막막하구만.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 우선 굴을 파보기로 합니다.
어? 누군가가 만들어낸 거다.
앞서 회색 쥐가 만들어놨던 포털을 발견했습니다. 회색 쥐의 흔적을 뒤쫓아 요새로 가는 길을 발견한 밀쥐입니다.
아, 남이 만든 길. 남이 고생해서 만든 이 길. 너무 좋군. 편안한데?
한편 검은 쥐는 자갈을 캐고 있습니다. 부싯돌을 찾으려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아쉽게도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회색 쥐와 밀쥐가 만났네요. 검은 쥐도 부랴부랴 포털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세 마리의 쥐 모두 포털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런, 돼지들의 집을 부셨군요. 화난 피글린이 공격해 옵니다. 돼지들의 다구리에 바로 맥없이 당해버리고 마는 검은 쥐입니다.
어, 돌진.
돌진하다가 죽어버린 회색 쥐 안타깝습니다.
아, 혼자 빡치지 마세요. 아, 저 선량한 시민이에요. 그만 털고 갈게요.
선량한 시민 검은 쥐입니다. 초록초록한 숲을 발견했나 보군요. 저 멀리 누군가도 보입니다.
어, 여기 횃불이 왜 있지?
누군가의 흔적이다.
횃불 따라가야지.
그 길 따라오시면은 요새에 있을지도?
여기까지 왔구나. 축하한다.
밀쥐는 지상으로 올라와 무언가를 던지고 있습니다.
해줬어요. 나 그럼 몇 개째야 지금? 6개째야?
던지는 힘이 너무 강했던 탓인지 금방 깨져버리는데요.
왜 나 엔드 포탈이 있는 데가 아니지?
길을 잘 못 찾은 듯한 밀쥐입니다.
도대체 어디 있는겨?
나?
아니.
<laughs>
아, 어디 있냐고. 나 진짜 나 미쳐겠어. 어디서부터 내가 잘못한 걸까?
저희 힘을 합칠까요?
도와줘요.
상관은 없어, 나는.
제가 좌표 불러드리면 될까요, 여러분?
그렇게 세 마리의 쥐는 힘을 합치기로 합니다.
찾았어요?
찾았어요. 아!
오,
아니, 이상한 데 있잖아요. 던진 데랑. 여러분, 좌표 다시 불러드릴게요.
네.
1006.
바꿔야겠다.
아!
1006 마이너스 1
아!
마이너스 1097. 님들이 오시긴 해야 합니다. 왜냐면요, 하나만 꽂혀 있어요. 보인다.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어,
마중 나가야지. 아!
안녕하세요.
<laughs> 나 너무 보고 싶었어요.
엔더 포탈에 엔더의 눈을 꽂는 밀쥐와 회색쥐. 근데 엔더의 눈이 좀 모자라 보이는군요. 아무래도 검은 쥐까지 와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흑요석 유리 갖고 계시는 분?
흑요석은 있어요.
왜냐면 여기 책 발견했긴 했는데 이거 그럼 쓸모가 없겠다. 그쵸?
아, 네.
유리가 필요해요?
그거 인챈트 테이블에 유리 들어가지 않아요?
어, 그랬던가? 어, 흑요석 4개, 다이아 2개, 책 하나요.
어!
만들 수 있어요.
다 뜯어가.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조금이라도 인챈트를 해보겠다고.
아니, 왜 가는 길마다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냐고.
아니, 근데 여기가 물 있는 데에 있어.
음,
드디어 용을 잡으러 갈 준비를 마친 세 마리의 쥐.
자, 이제 가나요?
갈까요?
좋습니다.
Let's go!
용이 사는 곳까지 찾아온 용감한 쥐들입니다. 여기서는 엔더맨들의 눈을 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용을 보호해주는 결계들을 먼저 없애주고 있네요. 용을 무찌를 쥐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어, 과연 누가 막타를 칠지.
누가 저 때려?
와, 대박!
오.
와!
오,
야, 경험치 먹.
예!
예! <laughs>
예! 예!
와!
너는
이렇게 세 마리의 쥐가 용을 잡으러 모험을 떠났는데요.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서로 힘을 합쳐 함께 해내는 모습이 참 훈훈했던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 용을 잡은 밀쥐님 축하드립니다. 와, 물결표 사인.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jiigjiig.
콩님 어디 가셨어요?
나 이거 업적 하나만 더 깨러 가고 있는데?
아,
그러면 좀 아쉽긴 하지만 이콩이 자리에다가는 이거 아, 안 돼! 나 가고 싶지 않아.
나밖에 없네. 그러면
<laughs> 저 갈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안녕히 계세요.
아, 발을 비키세요.